제 경험상 다이어트는 먹는 거에 비해 움직임이 많으면 된다는 생각입니다. 확실히 그렇고요. 다만 먹는 시간이 제일 중요한데 여덟 시 이후로는 먹지 않는다. 첫째. 둘째는 건강한 것만 먹습니다. 튀긴 것도 가끔 먹어도 되는데 웬만하면 뭐 단백질이라든지 그런 위주로 식사를 하고, 셋째는 술을 먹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가 다이어트의 전제 조건인 것 같아요. 저도 이걸로 지금 현재 다이어트 중이고 나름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제 몸이기 때문에 매일 해줘야 되는, 언제까지나 계속 해줘야 되는 그런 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꾸준히 하다 보면 결국 제가 원하는 몸무게에 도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십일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데일리 러닝 단철입니다. 아, 호치민 다녀와서 몸이 조금 찌뿌둥해가지고 어저께 가볍게 러닝 해주고 오늘도 러닝을 해주러 나왔습니다. 그럼 다시 이제 뭐 현실로 복귀해서 열심히 또 한번 달려서 십일월달 목표를 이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그래도 여행 가기 전에는 이렇게 춥진 않았었는데 확실히 비가 오고 난 뒤로부터는 엄청 추워진 것 같습니다. 이럴 때 특히 준비 운동은 잘 해주셔야 돼요. 아하, 좋다. 아, 땀아 좋구먼. 아, 아.
아, 오늘 이렇게 러닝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약간 다이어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정답은 아니에요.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서 제가 해봤던 거고 아직도 하고 있는 중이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해보시면 재밌으실 겁니다. 단 다이어트가 주가 되지 않고 운동이 주가 되는 걸로. 그러면 정말 다이나믹한 결과를 이뤄낼 수 있어요. 아, 춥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